Hi, 예꿈 채널의 예꿈이에요. 예꿈 채널은 영유아를 위한 재미있는 성경 말씀을 들려주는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 주변 분들에게 공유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 하나님께서 직접 손으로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태양과 하늘과 나무와 땅들을 만드셨어요. 동물, 새, 물고기도 만드셨어요. 어떤 것들은 달리고 어떤 것들은 하늘을 날고 어떤 것들은 꼬리를 흔들며 헤엄쳐 가요. 하나님은 곰들과 벌레와 벌도 만드셨지요. 하나님은 나비와 벼룩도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남자도 만들고 여자도 만들고 아기도 포함해서 모든 사람들을 만드셨어요. 우리 친구들 잘 들었나요? 다음 시간에는 아담과 하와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